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예, 오늘 저희 둘이서 즐겨볼 맛 좀 보게 게임은 윈드밀 밸리입니다.
백희입니다.
밸리.
윈드밀 밸리.
샘플 구하기가 그렇게 힘들어가지고 여차하면 지금 넘어갈 뻔하다가 이 게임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이 너무 많다고.
네네.
유로 가뭄이잖아.
유로의 빛과 같은.
벌써 빛나네. 여기 막 빛나네.
왔어.
막 화면이.
빛나네.
요거를 저희가 한번 맛을 보여드리면서 게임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리고 작가님 대니 가르시아 바르셀로나 그 작가님 게임 좋아하셨다면 이 게임도 역시 다양한 그 액션 선택과 그 콤보 솔로 모드 두 개 있고요.
바르셀로나.
솔로 모드가 또 좋은 게 룰 파악하는데 좋긴 해요.
아, 예.
자, 그 구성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개인판 카드 꼽게 돼 있는 거지.
홈까지 있네. 뭐예요 여기는? 뒤까지 그냥 신경을 썼구나.
그리고 이 게임의 핵심 빠르르 얘만 돌려도 옆에가 돌아간다.
아이고 뭐야 이거. 기어네 기어. 아,
폰만 보지 말고 좀 보여드려. 그리고 요게 지금 비대칭입니다. 어떤 거 할 거야? 난 요거.
네.
나머지 구성품들 한번 꺼내면서 살짝히 알려드릴게요. 티노 레드 하얀색.
블루로 간다이.
탄이 묵직해. 탄이.
아 진짜 묵직하네.
와우!
야 이거 커야겠다 이거. 우리를 다 가리는데? 이게 메인이잖아요.
이게 메인보드. 이쪽이 다 이제 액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휠이 돌렸을 때 화살표 선택지에 맞는 이 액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겁니다. 또 여러분 보이실런가 모르겠다. 홈이 있어. 그래서 이 휠을 업그레이드하면 여기다가 넣는다 이 말이지.
액션이 또 바뀌는구나.
휠 액션을 업그레이드 하는 공간이 바로 요 공간. 자, 그리고 두 개를 오픈할게요. 자, 요렇게.
빠밤.
친구는 요렇게. 이 친구는 요렇게.
아.
이 아이콘 보시면 옆에 플러스 있지. 이 화살표 둘 중에 원래 하나만 해야 돼, 액션을. 그런데 이렇게 있었어. 요거 하면 플러스 이것까지 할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을 해서 내가 돌아가는 게 이렇게 두 개 맞고 이렇게 두 개 맞고 맞잖아요.
네네.
어?
네네.
아니네. 내가 이렇게 두 개 맞추려고 놨단 말이야. 한 바퀴 돌았을 때 또 이 두 개가 맞아야 되잖아. 5, 6이니까 돌리면 안 맞는다.
아, 이 기어수가 다르네.
와, 계속 이렇게 짝지어지지 않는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난 당연히 계속 같은 것만 한 줄 알았는데 달랐네요, 보니까.
나도 돌려보고 알았어. 이게 지금 맛 좀 보기의 맛이죠. 저희도 알아가는 거예요, 같이. 그리고 그 밑에 농장강화 카드를 보면은 나 쏙쏙쏙쏙 세 장을 오픈하겠습니다.
세장.
빵, 빵, 빵. 얘를 데려왔을 때는 이렇게 꽂으면 조력자. 근데 밑으로도 들어간단 말이지. 밑으로 들어가면 계약서. 카드가 두 개의 기능이 있습니다.
패시브로 쓸 거냐, 아니면 게임 종료할 때 그런 점수를 먹을 거냐.
그렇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은 이 점수를 먹어요. 4개, 3개 꽉 차면은 변경할 수 있지만 변경할 때 들어가는 거는 또 점수를 추가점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화였던 거구나.
해보면 디테일하게 좀 이렇게 뾰족 나와 있어. 그래 딱 놓으면 안 걸려가요.
네. 고정되게.
나 이런 섬세함 너무 좋더라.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수문이라고 하는데 이 휠을 돌리려면 마음대로 돌릴 수 있냐? 그게 또 아닙니다. 물레방아가 돌아가려면 뭐가 필요하냐? 이 수야, 에너지 아니야. 요걸로 돌아가요. 1이면은 한 칸 돌아간다.
들어간다.
2면은 두 칸, 3이면 세 칸 돌아간다.
아.
수문을 올리려면은 돈이 들어가요.
네네. 1원에
1점 준다. 그리고 한 번에 3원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4점을 먹을 수도 있겠죠.
아, 한 번 돼요?
그렇게 수문을 하고 나면은 이게 수위가 올라갑니다. 수문이 올라간다는 물이 더 많이 들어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으면 하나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연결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끝까지 가면은 이 공간에 있을 수 없어요. 무조건 내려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무조건 한 칸밖에 못 돌리는 거예요. 그런 액션에 제한을 줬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우리 오른쪽에 있는 수위 낮추기 액션. 수위 낮추기라면 두 칸 빼고 돈을 받거나 승점을 먹거나. 그러니까 나쁜 건 아니다.
아, 그래도 계속 보상을 주네.
수문을 올리고 수위를 조절해서 휠을 돌리는 액션이 기본 메커니즘이에요.
오.
그리고 이제 개인 구성품 한번 볼까요?
야, 이거 이쁘다.
자, 풍차. 풍차가 이런 곳에 이렇게 놓이는 거예요.
풍차 그림이 있네요.
네, 풍차 그림이 놓는데, 풍차를 놓을 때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메인 상점 같은 곳이에요. 여기에 우리가 갈 수 있게끔 놔야 돼요. 무슨 말이냐? 여기다 놓으면 지금 이 빈칸들이 생기잖아요. 여기 이렇게 못 놓는다. 처음에 놓으면 무조건 이런 식으로 놔야 돼.
혹시 놓은 곳에서 계속 뻗어나가야 되는 건가요?
그렇지. 만약 내가 여기다 놨어.
아.
백형이 만약 여기다 놨다. 예를 들어 돈을 내고 놨어요.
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날 거쳐서 가잖아요.
1원 내고. 네.
그러면은 제가 승점도 돈 먹습니다.
야, 이거 그러면 처음에 배치 잘해야겠네.
알을 잘 박아야 된다. 그리고 놓으면서 화살표에 있는 보상도 받는다.
둘 중 하나 아니면 다 받는 거예요.
다 받아요. 그러니까 이런 삼거리 되게 좋은 건데 여기다 바로 못 놓는다.
아.
놓고 놔야 된다. 그래서 이 풍차는 자기 개인 이쪽에다가 놓는데, 예, 요게 해금이지.
그쵸? 여기에다가 놓는 거였어요? 풍차를? 혹시 튤립의 가치인가요?
하나 열리면 게임 끝났을 때 흰색 튤립당 1점.
아, 해금!
큰 하나는 승점 5점에다가, 하나는 여기다가, 하나는 이제 이 시장 마켓 자리에다가 놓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먼저 아무데나 놓습니다. 뭐 여기다 놓는다고 할게요. 그럼 백희형은 내가 없는 다른 곳에다가 하나 놓으셔야 돼요. 편하게 놓으세요.
그럼 저도 한 이 정도?
그리고 2인 기준으로는 이 중립 마커를 각 지역마다 하나씩 놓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캘린더 보드인데, 게임이 언제까지 진행되냐면 라운드라기보다는 네 번째 계획표까지 갔을 때 게임이 끝나는데, 얘가 언제 가냐면 빨간색 휠이 한 바퀴 돌았어요.
네.
이렇게 삐 돌면 시간이 이만큼 흘렀기 때문에 한 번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빨리 간다고 또 좋은 게 아니야. 빨리 끝나. 누가 여기 가기만 하면 끝나. 공정하게 그래도 선골까지는 하고 한 번 더 하고 게임이 끝나요. 그러면 갔을 때 또 먼저 간 사람은 보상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먹을 수 있고요.
야, 이것도 약간 레이싱 요소가 있군요.
그렇지. 내가 만약 3원 먹어서 가리고 다른 사람 못 먹는 겁니다. 그리고 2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를 이렇게 두 개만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계약 카드 한 장을 이렇게 펼치겠습니다.
오.
튤립을 약간 수출하는, 그리고 시작할 때 요거를 서로 나눠 갖는데 강화 카드를 하나 갖고 시작합니다. 더 비대칭으로. 뒷면은 여왕님의 계획, 여기다가 하나를 놓고 시작을 해요.
네.
게임하다가 선착순으로 달성하는 시작 농장 강화 타일은 인원수 플러스 1만큼 펼칩니다.
네. 아. 3장.
하나 둘 셋 하고 꼴등이 먼저 가져가요. 기능들 보면은 이거 할 때 뭐 3장 더 본다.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튤립 심는 거.
심을 때.
심을 때 하나를 더 할 수 있지만 1점 깎인다. 저장고에서 아니라 그냥 여기 공급처에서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 아까 오, 이거 좋네.
꿀이네. 저는 약간 해처리 전략. 심고 또 심고.
우리의 목표는 요거. 뭐야?
뭐냐, 이거 두 개 빼고 여기 이렇게 다 채우면은 주는 것 같아요.
12개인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맞네.
이게 그거네요. 먹는 거.
요게 여기다 놓는 거 맞습니다.
네.
하나는 우리 돈 표시하는 겁니다.
아, 돈이구나. 어쩐지 그게 없었군요.
돈코인이 없어요. 이 게임의 화폐가 이제 길던데 보시다시피 9원 이상 넘어갈 수 없어요. 아까 백희님이 1등이었죠.
네, 그럼 제가 4월 시작하네요.
그리고 제가 5에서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하고 마지막으로 공구 토큰을 하나를 갖고 시작하는데, 요게 이제 뭐냐면 휠을 돌릴 때 정말 내가 부득이하게 한 번 더 가고 싶어, 혹은 반대로 한 번 덜 가고 싶어, 이런 경우에 사용하는 겁니다.
그럴 때가 있죠.
대신 이게 최대 휠을 돌릴 수 있는 게 4칸까지예요. 최대 한 칸은 가야 되고 4칸까지 갈 수 있다.
네.
그리고 빨간색에 놓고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시작점은 저희가 게임을 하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백희형이 먼저 합니다. 첫 번째는 수위를 먼저 조절을 하게 됩니다.
수위 조절. 저는 일단 초반에 스택 쌓는 걸 좋아해서 강화 타일을 좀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예. 그러면 3칸까지 가니까 돈이 3원이 필요한 거죠.
그럼 3칸 가려면 이걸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렇죠. 여기까지 가야 되니까 3원을 내야 되는 거죠.
3원. 아유, 까짓 거 해보지 뭐. 4에서 1.
얘 1원. 그러면 얘가 올라가고 타점을 먹습니다. 그러면 수위가 2개니까 하나, 둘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휠을 돌리는 거예요. 3만큼 휠이 돌아갑니다. 하나, 그렇죠.
하나요, 둘이요, 셋이요.
둘, 셋. 이 둘 중에 하나를 하게 되는데 요 타일 사는 거.
아, 무조건이죠. 제가 일로 간 이유, 히로미 지금 무역 테크를 샀기 때문에 뺏어가겠습니다.
아, 막는다, 막는다.
하지만 나는 막는 것보다 1원 내고 리프레시 할게요.
오, 뭐야. 금.
왠지 나을 것 같아. 구근 심는 게.
빠방. 안 나왔지.
안 나왔어? 아이고! 공짜니까 이 옆 친구 그 자리에 바로 놓는 건가요?
그래, 사람 뽑고. 아니, 원하는 칸에다 둘 수.
플러스 1. 거기다 이렇게 놓겠습니다.
여기다 한 장 펼치겠습니다. 그러고 턴이 끝나는 거예요. 그럼 저는 두 칸이 가버립니다. 턴마다.
아, 턴마다 가는 거예요?
여기에 남아있으니까 내 턴에 대신 내리는 건 자유예요. 하지만 내렸다가 내가 돈을 내고 다시 올릴 수는 없다.
네.
저는 한 칸만 내려오겠습니다. 수위 하나니까 하나 가고 두 칸은 돌리는 거잖아요. 하나, 둘. 나도 똑같이 하나 더.
아하! 휠!
이런 내 거 요거 가져가야지.
플러스잖아요, 이거는.
플러스까지 돼. 다음 액션이 몇 칸에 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렇게 놓을 거야. 이렇게 놓고 끝났습니다. 백형 하고 싶어?
저는 일단 구근을 씻고 싶기 때문에.
구근을 심을 수가 없는 게 튤립이 없잖아. 아, 자, 우리가 이제 설명을 하는데 <laughs> 형 이거 무조건 심고 싶다고 해서 이 튤립을 심는 게 아니고 내가 그걸 설명을 안 했어.
네네네.
튤립을 사와야 돼. 시장에서 사는 거. 요 시장 그림.
시장.
시장 그림.
아이고, 지나갔네!
근데 돈이 2원이 필요하네.
아, 구나.
그러면 형은 이제 망한 거라고 보면 돼. 왜냐, 내가 설명을 일부러 안 해준 거야.
아.
둘이잖아요. 그럼 두 칸을 가는 게 아니고 두 번 액션을 하는 겁니다.
그쵸?
그럼 한 칸은 가.
네.
그럼 이 세 개 중에 액션을 고르는데 그 개수가 여기 있는 토큰 개수만큼 됩니다. 이 세 개니까 세 배잖아요. 고른 것을 세 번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런.
그리고 한 번 더 갈 수 있잖아요. 두 번 액션이니까 한 번 또 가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액션을 두 번 하는 겁니다.
그쵸?
그렇게 해서 튤립을 가져오면은 내 여기 창고에다가 심는 거예요. 창고에다가 심는 개수는 이렇게 보면 제한이 있고 넘어가면은 당연히 비용을 내야만. 그걸 가지고 사업으로 심는 액션입니다.
아.
중요한 거, 여기 심을 때 진짜 중요해. 이게 계획이. 게임이 끝났을 때 한 줄에 심은 튤립 모두 같은 색이면 왼쪽 거, 만약 그냥 7개만 심었어. 그러면 오른쪽 거.
네. 이런 재미가 있네.
그리고 또 세로 줄을 한번 볼까요? 세로 줄을 보면은 두 개가 같으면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네 개가 다 다른 튤립을 심어야만 점수를 먹습니다.
아.
가로줄은 같은 색이면 좋고 세로줄은 다른 걸로 심어야 된다.
아, 네. 아, 이거 내가 너무 고급 액션을 해버렸구만, 처음부터.
보여주는 거니까 맛 좀 보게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그럼 제가 이제 두 번째 턴이잖아요.
그렇죠.
올리지 못하니까
올리지 못하고 그냥 놔두거나 내리거나 할 수 있죠.
놔두겠습니다.
놔두면 한 칸 가죠. 두 칸 돌아갑니다.
2. 그러면 요거 아니면 요건데 이제 돈을 벌려면 오른쪽 액션을 선택해야지. 수위 낮추는 거예요.
내리는 거.
아니면 요걸 하나를 냈으면은 한 칸을 덜 돌릴 수 있지.
어? 잠깐! 이게 있잖아. 공부 토큰 사용. 하나 더 내려가서 1원도 받고 여기서 챙기네. 이 친구를 데려올 때
농장 강화 타일을 가져올 때 내 마커가 있는 곳 시장에 보너스를 하나 받을 수 있는. 오, 좋다. 오, 개 좋다.
바로 데려옵니다.
저는 내리겠습니다. 낮출게요. 깨리게리게리게리게리게리게리 깨리게깨. 돈 2원 맞고 플러스가 있네요. 그럼 옆에 풍차까지.
아, 좋았다.
내가 무슨 색 풍차를 모을 거냐.
아, 이거 차례대로 하는 게 아니라 원하는 거 빼는구나.
원하는 걸 뺄 수 있습니다. 저는 밑에 거 빼겠습니다. 밑에 거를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아, 콤보네. 다음에 백형이 어딜 놓을지를 또 보는 것도 좋지. 여기다 놓겠습니다. 돈하고 흰색을 받네요. 흰색 하나 받고, 자, 요렇게 끝!
스택을. 저는 한 개만 돌리면 벌써 이렇게 하나 끝나요. 하나 할게요.
그럼 하나만 돌립니다. 수위는 변경이 없어요. 넘어갔잖아요. 넘어가면 이때 가서 하나 받네.
아, 먼저! 비싼 거 뭐야? 비싼 거 나도 남색. 오케이.
그리고 당연히 3원을 먼저 먹겠지, 형은.
다운됐어요, 여러분.
오케이.
행동이 풍차를 첫 번째가 다 약간 그런 것들밖에 없네.
어디로 갈 거야?
일로도 갈 수 있나요?
그렇죠. 갈 수 있죠. 3개네.
일로 갈게요. 2원 내고.
제 걸 거쳐서 시장을 가잖아요.
그쵸.
저는 1점을 먹습니다. 그 다음에 흰색 하나 받고
흰색 하나 받고, 네,
수위를 2칸 낮춰요. 낮추면 요 보상. 돈 아니면 승점.
1원 받고, 그렇지.
막 또 사람 데려가. 아, 그거 좋아. 그거 좋아. 그리고 이때 밑으로 계약서로 넣어도 되고.
난 패시브를 좋아하기 때문에 3점 먹고.
오케이. 3점 먹고.
하지만 여러분, 제가 뭐가 있다?
그러면 요 액션으로 하니까 지금 여기 중에 하나를 가져갈 수 있어.
그러면은
심는 것도 근데 색깔이 정해져 있어.
아, 없어. 하지만 비싼 거 하나 가져와야.
비싼 거. 오케이. 그럼 끝난 거죠. 수위 하나 올리겠습니다. 1원 내고 1점 먹고 수위 하나 올라가고 두 칸 돌리잖아.
오케이, 1원 내고
휠 삐리 하나 둘 시장 액션 2원 내야 되잖아.
올라가고. 오케이.
2원 내고 갑니다. 한번 검은색 3개. 튤립이 많다고 또 좋은 게 아닌 게 빨리 심어야 되는데 이게
이게 또 씹으면은 보상을 주네요.
계속 다 콤보가 있는 거야. 그리고 또 한 번 가야 하잖아요. 저는 흰색 심는 거 하겠습니다.
아, 흰색 있었네요.
흰색을 여기로 갑니다. 이렇게 한번 심게 되잖아요. 그럼 얘네가 다 왼쪽으로 밀립니다. 5개를 가지고 유지를 하면 돈을 안 내도 되는 거죠.
그럼 저는 2원을 내고,
자, 우리 백형. 아, 수위를 올린다! 그러면 3점을 또 갑니다, 형이. 그리고 물 2칸, 수위가 이제 지금 수위 낮추면 2점 아니면 2점이에요.
아, 하나, 왼쪽 거.
3칸 돌립니다. 휠 3칸. 하나, 둘, 셋. 트레이드인데 내가 갖고 있는 튤립을 가지고 여기다 놓는데 이게 4가지가 다른 색이에요. 똑같은 색을 하나 올리면 못 놓습니다.
아, 너무 좋지.
예.
왜냐면 형이 남색밖에 없어.
<laughs> 엔진을 먼저 탄탄하게 갖추고 가네.
저는 여기다 사람 하나.
와, 이거 업그레이드당 3점이야.
이걸로 얘를 밑으로 노란색이랑 연보라 컬러풀하게.
밑으로 그 다음에 2개. 아, 컬러풀하게 뭐야?
그리고 여러분 재밌는 게 또 뭐다? 그냥 이걸 했잖아요. 또 있다.
아이, 미친. 아, 콤보 그만내. 보너스니까 받는 걸로, 받는 걸로.
받는 걸로, 받는 걸로. 이런 식으로 좀 엔진을 쌓을 수가 있다. 근데 이게 프리 액션인가요?
해보면 예, 요거 할 때 하는 거야. 돈을 내면은 중립 마커를 가져오거나 돈을 또 내면은 내가 칸을 못 들어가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그리고 잘 말한 게 만약 꽉 차 있잖아.
네.
그러면은 한 칸 갈 때 돈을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게 한 칸이야.
꿀이네.
사람이 많아지면 이제 중립 마커가 빠지기도 하고 해서 이 시장 액션도 중요하다.
그쵸.
3이니까 저는 3 가보겠습니다. 우선 1, 2 수위 올리고 3칸 하나 둘 셋이면 또 뭐야, 2원 먹고 네, 플러스 강화 타일인데 1원 내고 튤립을 가져와서 얘를 또 이렇게 박아 놔본다.
둘.
그리고 저 이거 이제 한 바퀴 지났잖아요.
네.
그러면 가서 튤립 먹고 2원 먹고 골고루 먹는 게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
네. 양쪽 다 먹는 것도 좋다. 저는 약간 공장화 타일 테크로 갔는데 티노님은 약간 생각보다 금방 끝나는 것 같아요.
엔진으로 휠로 이렇게 네 바퀴 서로 돌면, 그러니까 누군가가 네 바퀴를 달려버리면 끝나는 거야.
그쵸. 재밌는 게 점수를 먹을 곳이 많네. 총 4가지인가요?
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튤립 점수로도 먹을 수 있고, 풍차를 빼놓으면 풍차 이 튤립당 점수를 먹기도 하고. 이 정도만 돌려봤는데 좋다. 찐으로 돌려보고 싶은 맛이 확 사네요.
그러니까요. 너무 재밌는 게 또 선착순 요소. 여기도 있었고 제일 재밌는 거 여기. 무역할 때 <laughs> 상대방 보고 저 사람 딱 저거 들어갈 것 같은데 막아버리는 거.
그리고 무역할 때 오면서 이걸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반대로 수입도 할 수 있어요. 누군가가 이렇게 막 먹었잖아. 내 턴에 놓지 않고 이걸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 가지고 오면서 설마 이것도 하는 건가요?
아니죠.
아, 그럼 너무 사기네.
그럼 너무 사기지.
<laughs>
너무 사기지. 만약 누군가가 놔서 이게 없어지면 이제 다른 걸로 열리는 거죠. 이렇게.
아, 또 바뀌네요.
그리고 아까 휠도 이게 할 때마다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쵸. 야, 이거 리플레이 많이 하겠는데 이거?
예. 윈드밀밸리 이거 젠콘 행사 때도 그랬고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임이거든요.
네.
지금 조만간 SN에서도 SN 핫 차트에 순위권에 올라와 있는 게임이에요. 이거 지금 그림이 조금 너무 화사해서 너무 패밀리 느낌 아니야?
지금 1라운드 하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 알겠어.
확 찐 유로입니다. 이런 거 들어가면 장난 아니야.
그리고 또 뻗어 나가면은 또 먹고 또 먹고.
그리고 이 루트를 하나 박아놓으면 결국은 누군가가 놓으면은 계속 이 사람 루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맞아, 맞아. 이거를 설명하고 싶었어요. 내가 딱 좋은 땅에다 박아놓으면은 내 점수가 또 오르니까.
맞아요. 그러면은 난 여기다 놨는데 이렇게 돌려도 되지 않냐? 최단 거리로만 가야 됩니다. 입구를 다니면 누가 풍차하면 무조건 난 점수를 먹는 거지.
재밌네.
재밌어요.
재밌어.
이 액션들이 한 번씩 보여드렸듯이 직관적으로 있어서 어려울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처음에 진짜 아, 난해하다. 이게 뭐지 했는데 액션 한두 개 하니까 아, 그거네. 뭐가 좀 맛있는 게 보이네, 액션들이.
유로의 가뭄이 드는 요즘 시기에 좋은 게임, 재밌는 게임. 예.
맛만 봤지만 벌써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거 봐밤 stretch goal. 이거 지금 까지도 않았어.
아,
이게 지금 펀딩을 하고 있단 말이야, 히트게임즈에서.
예.
지금 달성이 된 거는 이 캘린더. 근데 요거를 바꿀 수 있는 stretch goal이 지금 달성이 됐어요.
아,
한 가지 더 달성되면 이제 휠, 이 휠이 더 추가됩니다.
이 맛돌이네. 이게 다 플러스가 있잖아요.
예. 이거 바꾼 돈 안 내고 바꿀 수 있다.
아니,
이게 지금 스트레치 골 한 500인가? 달성이 안 됐는데 이 영상 보시고 어떤 건지 알겠어. 나 이런 게임 좋아해 하시면 아마 들어가면서 500개 정도는 달성해서 우리가 모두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상 여기까지 즐겨본 윈드밀 밸리의 맛 좀 보기였습니다. 요 게임 현재 지금 히트게임즈에서 펀딩을 진행하고 있는데 샘플이 이제 늦게 온 만큼 선주문 기간을 조금 더 연장을 해서 한 8월 말까지 할 거라고 해요.
네. 오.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더 가격이라든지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히트게임즈의 윈드밀 밸리 상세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바.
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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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빠.